자, 아주대 캠퍼스 도서관에 자, 우리 첫눈이 쌓였네요. 참 대학원 십사 년차 엠비에이 교수하면서 첫눈을 아주대 대학원에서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참 이 단풍이 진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첫눈입니다. 음. 여기저기서 눈사람 많은 느는 학생들도 많이 보이네요. 예. 대학원 팔달관 올라가는 길에 좀 눈을 밟아봅니다. 뭐든지 첫자가 들어가면 반갑고 설레는 것 같아요. 참 이게 눈으로 뒤덮인 캠퍼스입니다. 음. 와, 또 둥근 달까지 보이네요. 캠퍼스에 이제 학생회관 쪽 건물입니다. 자, 조금만 더 올라가면 대학원 팔달관이네요. 자, 캠퍼스에도 한박 눈이 내렸네요.